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조민정 권사님 일천 번째 올리셨습니다. 방희주 목사 감사헌금 올렸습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주 앞에 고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지 못했던 저희들의 완고함을 주 앞에 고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 십자가 은혜 감사하며 나가는 저희 걸음걸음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주의 성령이 충만히 임재해서 저희들에게 베풀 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께 드린 이 귀한 성도들의 간절한 간구가 주 앞에 온전히 열납되어지기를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만 하며 삽시다. 사랑만 하며 삽시다. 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입니다. 그 가운데 십이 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것을 타이틀로 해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상고해 봅니다. 우리가 남은 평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많은 분들이 그런 어, 질문을 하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이 주기도문대로 용서하며 살자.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만 하며 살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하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정의가 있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용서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게 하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한 다음에 용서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먹는 것과 함께 용서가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 죄사함을 구하되 먼저 자신이 자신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자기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굉장히 부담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 이 부분이 너무나 부담이 되어서 이렇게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에 화를 내는 분도 계십니다. 어떻게 다 용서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순종하기 힘들어도 주님의 말씀에 저나 여러분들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기도의 신뢰를 드신 것처럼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해서 본인의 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이 무효가 된 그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정말 아주 무섭고 적절한 비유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단호하게 명령하십니다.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자신을 속였거나 손해를 끼쳤거나 심지어 때렸거나 모욕을 주었거나 배신을 하면 우리는 견디지 못하고 격하게 반응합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을 향하여 지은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상상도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 영광은 상상도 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무시하고 그 명령을 거역하고 심지어 모욕하고 배신하였으니 그 죄값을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처럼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은 같이 연결시킬 문제가 아닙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우리가 남을 용서하는 것은 물 한 컵에 담긴 그런 물과 같다면 하나님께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은 마치 태평양 바다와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한 말입니까? 무슨 욕 나올 말입니까? 아닙니다. 자비로운 허락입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인 것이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라는 말의 핵심 의미가 무엇일까요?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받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말은 용서를 체험했다는 말이고, 예수님을 모른다는 말은 용서를 모른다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은혜가 충만한 교회입니다. 아니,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은혜가 충만합니까? 하고 물었을 때 여기에 대한 대답은 용서가 충만하면 아멘이고 용서가 부족하면 아니요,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은혜가 충만합니까? 역시 여러분 안에 용서가 충만하면 아멘이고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니요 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죄도 용서받지 못합니까? 이게 은혜를 거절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이 말 본문에서 우리의 죄라고 했습니다. 나의 죄가 아니고 우리의 죄. 이것이야말로 은혜의 기도입니다. 내 죄만 용서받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때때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큰 죄를 짓는 사람을 봅니다. 그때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는 저런 사람과는 달라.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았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를 멸시하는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은혜로 구원받았고 지금도 살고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용서받은 은혜 때문이고, 용서받은 은혜 때문에 이렇게 얼굴 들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번 용서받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살면서 깨닫는 것은 주님을 바라볼수록 계속 용서받고 또 용서받는 은혜를 받으며 산다는 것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용서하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일견 이해가 갑니다. 마찬가지니까요. 그런데 이거, 이 말은 사실은 스스로 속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를 기르시면서 몇 번 용서하셨습니까? 아마 기억도 안 날 정도일 겁니다. 몇 번 용서했는지 기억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용서의 선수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용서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잘못한 사람을 가족이라고 여기는 은혜의 눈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어떻게 일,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들의 자녀에게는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생활은 한마디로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사는 것입니다. 용서가 끝나면 가정은 곧 지옥으로 바뀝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도 한 가족임을 깨닫는 그런 은혜의 눈이 뜨이는 것입니다. 용서는 은혜 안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내가 낳은 자식과도 원수처럼 지낼 때가 있는데 원수 사랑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질문을 합니다. 죄 용서받는 것만 은혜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 역시 엄청난 은혜입니다. 그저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였으니 저도 용서해 주세요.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아마 무서운 율법주의에 빠지는 일일 겁니다. 그런 식으로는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겐 용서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우리 주님이 하셔야 합니다. 용서는 용서하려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나는 죽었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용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서도 용서받아야 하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비판하고 분노하는 것은 이것은 그때 상황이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니고 사실은 너무나 두려운 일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며 자신에게 용서의 은혜가 항상 필요하다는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마치 자신은 용서받을 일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성경 말씀에 좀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셨고 또 모든 사람과 다 화평하십니까? 도무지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마치 전 남편이나 뭐 전 아내, 괴팍한 시어머니나 못된 며느리, 상처 준 부모, 또 지독하게 말 안 듣는 자녀, 배반한 사람들 용서하셨습니까? 아직도 화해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려고 그러십니까? 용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핵심 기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그 기도를 본받고 살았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스데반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한 단어 한 단어를 곱씹어 가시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죄 사함을 받고 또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은 우리가 누릴 가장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들의 어떤 질병을 고칠 수 있는 가장 큰 첩경입니다. 관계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그 길입니다. 여러분, 이제 용서만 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랑만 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런 날마다의 경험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림, 기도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의 어리석은 판단과 아집으로 우리에게 많은 손해를 끼치고 불평과 불만의 여지를 가져다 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저희들은 온전히 용서하지 못했던 죄를 주 앞에 고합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진정 죄 사함을 받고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이 우리가 누릴 가장 놀라운 십자가 사랑임을 깨닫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이제 용서만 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삶이 되어지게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니 같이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